안녕하세요. 해피투게더입니다. 요즘 국내 지수가 너무 강한 모습이죠. 여기 계신 이세무사 TV 회원 여러분들 계좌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행복한 그런 계좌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좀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원래 제가 신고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신고가 얘기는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1월 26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잠깐 차트를 보시면 코스닥 지수입니다. 26일 월요일 코스닥 지수가 7% 오르던 날이었는데요. 이날은 정말 역대급 상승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다 같이 보고 계셨을 텐데요. 그리고 또 그 전주인 23일 금요일은 신고가를 막 돌파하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금요일 차트를 보셨다면 아니면 그 전주의 차트를 이 정도 보셨다면 그래도 계속 신고가 돌파를 예상하지 않았을까 좀 싶었지만 월요일 이렇게 갑자기 급등하면서 사이드카까지 발동됐고 이 투자자들이 특히 이 개인 투자자들의 행동이 좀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요. 그게 어떤 일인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코스닥 150 레버리지 ETF를 막 부랴부랴 매수하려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금융투자협회 사이트에 많이 몰려 들어가셨더라고요. 파생상품 거래 교육을 이수하려고 했지만 갑자기 너무 많이 몰려들었고 잠시 사이트가 먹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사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천스닥의 레버리지 수요가 껑충 뛰었고 금투협 교육 사이트가 한때 먹통되었다는 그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잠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 코스닥 ETF를 살 때는 이 주식과 똑같이 같은 조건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버리지나 인버스 같은 이 그 파생상품에 해당하는 그 ETF를 살 때는 파생상품 교육을 이수해야 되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위험에 대한 숙지가 끝나야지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 금투협 사이트인데요. 그 교육을 이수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에 몰려들었고 너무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 먹통에 됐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기사를 보면서 이번 영상 소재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제가 좀 책에서 본 이 두 늑대 이야기가 있어서 같이 접목을 해서 오늘 얘기를 이어가 볼까 합니다. 두 늑대 이야기. 미국의 원주민 할아버지가 그의 손자에게 세상의 폭력과 잔인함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그것이 마음속에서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는 것과 같다고 했다. 한 늑대는 복수심과 분노를 품고 있었고 다른 늑대는 이해심과 친절함을 갖고 있었다.
청년은 할아버지에게 어떤 늑대가 이 마음속 싸움에서 이길 것 같냐고 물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내가 먹이를 주려고 선택한 늑대가 이긴 늑대일 게다 하고 대답했다. 이 얘기는 그 체코키 인디언의 전설로 알려진 우화인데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우화는 우리 내면의 갈등과 이 선택의 중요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 이야기를 우리가 열렬히 사랑하는 주식에 대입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계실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주식시장에 들어온 모든 투자자들의 마음에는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는데요. 제가 그림으로 표현해 봤는데 첫 번째 늑대는 이 왼쪽에 있는 이 탐욕과 공포의 늑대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의 본능이죠. 독립심이 없고 귀가 얇습니다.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소리에 흥분하고 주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세상이 망할 것처럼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늑대는 원칙과 인내 늑대입니다. 공부하고 준비된 자죠. 철저히 자신의 판단을 믿습니다. 시장이 흔들려도 미리 세워두는 시나리오가 있다면 동요하지 않습니다. 기다려야 할 때와 과감하게 베팅해야 할 때를 구분합니다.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차트를 분석하고 자신만의 매매 기준을 지키는 이런 늑대입니다. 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는 이유는 시장이 좀 악독해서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 탐욕스럽고 게으른 늑대에게 매일 먹이를 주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다시 코스닥 레버리지 이야기로 돌아와 볼게요. 코스닥이 급등하기 전에도 사실 힌트는 많이 있긴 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돌파를 했던 금요일도 있었고 돌파하기 전에 약간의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돌파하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한 날 급히 들어갔어도 결국에는 잘한 행동이긴 했어요. 코스닥이 급등하면서 이 사이드카까지 발동이 됐고 이 파생상품 사전 교육 사이트가 마비되었다는 얘기는 그 순간 그 수많은 그 개인 투자자들의 마음속에 탐욕의 늑대가 동시에 들어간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준비된 자는 이 시장이 잠잠할 때 미리 교육을 이수해 놓았겠죠. 성실한 늑대에게 먹이를 주었을 시간이고요. 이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뒷북을 치는 이유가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버리지 ETF가 15%, 17% 폭등하고 있는 사이에 그제서야 1시간짜리 교육 영상을 듣기 위해서 보고 있는 그 분들은 속이 많이 좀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이번 일은 그래도 그렇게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수익 중이라는 게 너무 다행이지만요. 이런 습관은 우리 뇌에 이 나쁜 학습 효과로 기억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급하게 들어갔지만 결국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고 행동으로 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무서운 생각이라고 드는데요. 이번 수익은 냉정하게 말해서는 이렇게 운이라는 늑대가 가져다 준 게 아닐까 생각하면 되고요. 이런 운으로 번 돈을 내 실력이라고 착각하는 순간부터 시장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처하지 않나 싶습니다. 운 좋은 늑대는 언제 도망갈지 모르고 실력 있는 늑대는 우리를 평생 지켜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빨리 행동하셔서 지금 수익을 누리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는 절대 이렇게 허둥지둥 매매하지 마시고 원칙을 지킨 늑대를 기억하시고 남들보다 먼저 더 크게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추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또 들려드릴게요. 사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우리를 나무랄 것도 아닌 것이 코스피 코스닥이 너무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급등하고 있어서 어쩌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이 좋은 장이 만들어져서 이게 좋긴 하지만 당황스럽기도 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당황하는 거는 우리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KB에서 발행된 이그전 리포트인데요. 재미있는 그래프가 있더라고요. 외국에서 바라본 한국 증시라는 이 그래프인데요. 우리가 당황해서 코스닥을 막 부랴부랴 샀던 것처럼 외국인들도 국내장을 어려워하는 모습이 보이는 그래프가 있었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요. 이 첫 번째 그림이요. 이 점선은 코스피 지수를 말하는 거고 이 선은 개인들의 순매수를 보여주는 겁니다. 언제나 반대로 하는 우리네 개인들의 모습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것이 아니고 이 중간 이 외국인들의 이 순매수를 보면 재밌는데요. 주식시장의 절대 강자라고 믿었던 이 외국인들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적나라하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 노란 선을 보시면 그야말로 이 엇박자를 많이 탔던 이런 모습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 외국인들이 연속적으로 매도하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거의 역사적 이 저점에서 손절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막 급하게 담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국 증시 급등에 대해 이 해외 투자자들의 관심도 높았고 투자를 해야 한다는 압박도 있는 듯 했습니다. 타이밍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외국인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 한국 기관 투자자들이 외국인 투자자들보다는 이 선방을 한 모습인데요. 이 너무 빠른 주가 상승에 이 자금 집행 타이밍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주식은 너무 올라도 걱정이고 떨어져도 걱정입니다. 너무 빨리 올라도 투자자들의 고민은 깊어지고요. 이 올라타야 할지 그것이 꼭지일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우리도 외국인도 이 한국 증시 급등에 당황한 모습을 정리해봤고요. 그 해프닝이라고 하기에는 이 참여자 입장으로 웃기기도 하지만 좀 슬프기도 합니다. 그 안에 심리적 받는 압박감을 너무나 우리가 다 같이 공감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세무사TV 구독자 여러분, 우리 같이 힘내고 화이팅 좀 해봅시다. 지금 계속 코스닥도 지금 좋은 상태고 코스피도 좋은 상태인데요. 이 추세에서 우리가 이 준비된 늑대, 이 준비된 자로서 이런 상승 추세를 좀 많이 먹고 투식을 많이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2월 전략에 대한 의견을 하나 보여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 노란 선은 1980년대 그 이후에 이 주식시장이 가장 핫했던 그 3대 호황 시절이고요. 검은 선은 현재 코스피입니다. 검은 선이랑 이 노란 선이 지금 거의 일치함을 보이는데요. 이 그래프 노란 선을 좀 따라가다 보면 2026년 1월부터 3월까지 이 가파른 경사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1월 말일이니까 그 현 시점을 지금 지나고 있고요. 3월까지는 이렇게 상승 추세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제목에도 보면 상반기 수익 기회 대부분은 1월, 2월에 집중될 가능성이라고 하는 문구가 보이는데 이게 포인트라고 보입니다. 3월에도 주가가 좀 올라 있지만 수익을 크게 줄 것 같진 않고요. 1월, 2월 이때 수익을 정말 많이 챙겨야 할 이 구간을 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우연이라 보지 말고 우리는 이 부지런히 수익을 지금 챙기고 있어야 하고요. 준비하고 있는 늑대에게 이 먹이를 줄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가 맞다 틀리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비슷한 과거의 주가를 거울 삼아서 그래도 예측을 하면서 이 준비된 자의 모습으로 투자에 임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때 가서 지금이 고점인지 아닌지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이런 그래프를 참고 삼아서 좀 더 쉬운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4월, 5월에는 조심하자는 마음으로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밸런스 톡카페에서 지금 세미나가 한창인데요. 저 해피투게덩이랑 그리고 유튜브에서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하고 계신 이 정보의 바다님과 또 밸런스 에셋에서 엄청 또 스마트하신 이 박현서 팀장님, 이렇게 세 여성 투자자들이 뭉쳤습니다. 주식에 관련된 솔직한 대화를 하고 싶으신 분이나 평소 궁금했던 매매 방법들을 공부하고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을 편하게 질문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나가는 링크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예정이고요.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분들 만나서 소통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하는 1대1 과외 수업도 있습니다. 좀 더 긴밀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과정도 있으니까 이것 또한 관심 바랍니다. 이만 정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자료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